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같이 나눕니다. 시편 십육 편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과 감사를 드리는 기쁨의 찬송시입니다. 이 찬송을 통해서 오늘 우리 가운데도 바로 오늘을 살아내는 삶의 기쁨이 충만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옛날 어떤 교회에 들어가는 입구에 성수를 담은 조그마한 대접이 놓여 있었더랍니다. 성전에 들어가기 전에 자신의 더러움을 깨끗하게 한다라고 하는 상징으로 거기에 손을 담그고 손을 씻으면서 그것을 자기 몸에 뿌리기도 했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자, 질문입니다. 여러분들 잘 듣고 답을 하셔야 됩니다. 그 성수에 파리가 빠지면 그 성수는 더러워집니까? 아니면 파리가 깨끗해집니까? 답은 설교 말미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그 답을 스스로 한번 찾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오늘을 살아가는 삶의 과정에서 나름의 기쁨이 있으십니까? 오늘 본문 다윗의 경우는 전체를 통해서 내가 지금 살아있다라고 하는 그 기쁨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은 이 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기쁨입니다. 정말 그렇습니까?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지금 내 삶에 견주어서 내게 주어진 삶 가운데서도 정말 주는, 그 주님은 나의 주님이시고 주 밖에는 정말 나의 복이 없으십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십육 편은 다윗이 어떤 때 언제 기록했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에 따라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서 도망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지었다고도 하고, 어떤 학자들은 사울왕이 목숨을 노리고 있어서 광야와 황무지로 피해 달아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 속에서 지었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어떤 때에 이 시를 지었는지 확실하지는 않지만 분명한 것은 다윗이 이 시를 짓고 있을 때 몹시도 힘들고 어려웠던 그런 시기라고 하는 것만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본문 오늘 시작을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옵소서, 그리고 십 절에 가보면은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않으실 것이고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는 모습을 드러냅니다. 스올, 음부의 세계입니다. 그냥 지옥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의 상태가 마치 지옥에 떨어진 것과 같은 그런 힘든 상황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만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런 속에서도 다윗은 지금 자신의 삶의 울타리가 아름다운 곳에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육 절에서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여기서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이라고 하는 말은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삶의 형편, 그리고 내 삶의 자리, 그것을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고 있는 대단히 중요한 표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곧 스올에 내려갈 것만 같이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다윗이 지금 자신의 삶이 아름다운 곳에 놓여 있다고요? 다윗이라고 해서 고통을 고통으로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걸까요? 제가 보기에는 다윗이라고 우리와 별반 달라 보이지 않습니다. 똑같이 힘들어하고 똑같이 고통스럽습니다. 사울의 군사들을 피해서 도망다닐 때는 온몸이 지쳐서 그저 쉬고 싶은 생각이 가득한 그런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해야 됐습니까? 골리앗을 물리치고 개선행진할 때 거기에 환영 나온 여자들이 소리치릅니다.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고. 그래 노래소리 하나로 인해서 다윗은 곧바로 사울의 정적이 되었고, 그래서 도망다닐 수밖에 없는, 뒤쫓으니까 그야말로 억울하기 짝이 없고, 바로 이런 상황 가운데 그가 놓여 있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우리처럼 똑같이 울기도 하고 때때로는 똑같이 하나님을 향해서 삿대질하면서 도대체 이게 뭐냐고 시편 전체를 보게 되면은 그런 불경스러운 모습까지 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다윗이 지금처럼 힘들고 어려울 때에도 불평하거나 낙담하지 않고 오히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이 아름답다고요? 어떻게 지금 그런 내 삶이 아름다운 삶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걸까요? 물론 그것은 전적으로 믿음의 힘입니다. 오늘 보면 시편 십육 편의 부제를 보게 되면 다윗의 믹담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믹담이라고 하는 말, 정확하게 그 의미를 알 수 없지만은 바로 이 시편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전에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렸던 노래였던 것을, 찬양이었던 것을 보게 되면은 그 찬양을 부르는 어떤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만은 확실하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믹담이라는 단어가 쓰여 있었기 때문에 수많은 학자들이 이 믹담이라는 단어의 어느 어원을 찾아서 그 뜻이 대략 철로 무엇인가에 새기다, 도장을 찍다, 이런 의미라고 하는 것을 밝혀냅니다. 그것도 그럴 것이 그 당시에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세계 도처에 흩어져 있었기 때문에 이제는 히브리어가만 가지고는 성경이 읽혀지지 않을 수, 어, 읽혀질 수 없는 그런 환경. 그래서 그것을 헬라어로 번역을 합니다. 이것을 칠십인역이라고 그러는데 이 칠십인역에 보면은 시편 십육 편의 부제를 가리켜서 그 믹담이라고 하는 단어를 스테레오그라피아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그런데 이 단어의 뜻 그 자체가 바로 무엇했는가가 철로 새기다, 도장을 찍다, 그런 의미라는 거예요. 실제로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달아나 숨었었던 아둘람 굴에 보게 되면은 그 굴의 한쪽 구석구석마다 다윗이 이런 고백을 새겨놓은 흔적들이 지금도 나타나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시편 십육 편은 이것입니다. 스스로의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열심을 그렇게 새겨 넣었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그런 마음과 믿음의 고백으로 다윗이 지금 자신이 어떤 상황 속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더더군다나 그것이 자신이 잘못됐다 하더라도, 또는 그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서 고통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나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나와 함께 하시고 그를 지켜주실 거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라고, 그리고 팔 절에서는 이제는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무리 힘든 삶의 여건에 내가 지금 놓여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내 곁에 계신다면, 그래서 나의 하나님이시라고 한다면 이 세상 어떤 난관이라도 뚫고 나갈 수 있는 힘이 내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그랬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십일 절, 바로 오늘 본문 시편을 마무리하면서 고백했던 것처럼 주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음을 내가 내 삶을 통해서 경험하고 그 경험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또 다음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이런 즐거움이 우리 가운데 확증되는 과정을 말합니다. 개인적으로 고백으로는 하나님 앞에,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과 기쁨 얼마든지 말할 수 있는데, 저와 여러분 모두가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을 혼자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누군가의 관계를 가지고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바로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을 향한 기쁨과 신뢰가 확증될 수 있느냐, 바로 그 말이죠. 그래서 삼 절에서 보면은 다윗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그가 홀로 있다라고 생각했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다라고 생각하고 크나큰 고난 가운데 있었는데, 그런데 그런 순간에 둘러보니 내 주위에 그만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함께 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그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고 보니 세상에서 혼자 할 수 없는 것, 그것은 이 세상에 두 가지가 있는데 결혼과 신앙생활이더라. 어떤 분이 그렇게 고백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렇죠? 내가 이 세상에서 생존할 수 있는 가장 기초적인 단위 공동체인 가족으로부터 바로 오늘 우리의 삶이 시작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육 절에서 말씀하고 계신 대로 한다면은 줄로 재어주신 구역이라고 하는 것, 그것이 내 삶의 형편이라고 한다면 가장 먼저 만나게 되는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 영역이 거기서부터 시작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가정이라고 하는 것, 하늘 기업의 구역 안에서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 과연 세상 가운데서도 과연 그만한 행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래서 어쩌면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시고 가장 먼저 가정을 만들어 주심으로 오늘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 영적으로는 하나님과 우리와 함께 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증거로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면서 오늘 우리로 여기 서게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우리 가정이 남들보다도 부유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때때로는 건강을 잃은 가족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속썩이는 자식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다 할지라도 가족은 가족인 거예요. 그러므로 지금 내 가족은 하나님께서 내게 줄로 재어주신 가장 아름다운 구역이라고 하는 것을 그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렇게 이어져 가면서 줄로 재어주신 구역은 그렇게 더 확대되어 가는데 오늘 우리가 일하고 있는 일터가 있겠죠. 학생들에게는 공부할 수 있는 학교가, 직장에게는 내가 매일 아침에 그렇게 출근할 수 있는 직장이, 사업가에게는 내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사업체나 가게가 바로 내가 거기 있으므로, 그리고 내가 거기 있는 그곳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또 동일하게 그렇게 지켜 인도하신다라는 고백이 있음으로 인해 바로 그것이 줄로 재어주신 아름다운 구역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다니고 있는 일터에서 어쩌면 나는 남들만큼 돈을 벌지 못할 경우도 있습니다. 내가 다니고 있는 직장에서 남들보다 승진이 늦어질 수도 있습니다. 남들만큼 좋은 대학에 다니지, 다니지 못해서 때때로는 뭐, 모든 것에서 뒤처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받을 때 있습니다. 그런데 기억하십시오. 바로 그 자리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자리라고 하는 것. 그러므로 내가 있는 그 자리가 하나님께서 내게 줄로 재어주신 가장 아름다운 구역이라고 고백하면서 그 삶의 현장이 새롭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바로 다윗은 곤고한 가운데 발견하고 그렇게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안다고 머리로만이 아니라 아니 내 몸 전체로 그것을 아는 거라고, 그래서 그것을 삶으로 살아낸 능력이 함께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끊임없이 이어져가는 우리 삶의 영역 속에서도 보게 되면은 여전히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교회를 가리켜서 확대된 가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새로운 관계가 세상을 향해서 펼쳐져 나가고 있는 거지요. 우리 교회도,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도, 그리고 이 나라 이 민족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이 땅 가운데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열심이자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신 삶의 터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이 육 절로 이어져 가는 겁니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내게 줄로 재어준 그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하나님이 거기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내 팔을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하는 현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칠 절 팔 절에 가보게 되면은 이제 다윗의 상황이 바뀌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구체적인 삶의 현장 가운데서 그가 곤고한 가운데 있었는데 여전히 하나님이 줄로 재어준 구역이 내게 있는 것을 보면서 이제는 다시금 홀로 하나님 앞에 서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칠 절 팔 절을 보면 그렇습니다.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하루를 마무리 짓고 또는 어떤 특별한 일을 마무리 짓고 누리는 그 어떤 마음 푸근함을 우리는 거기서 느껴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회복의 은총입니다. 구체적인 삶을 살아내고 나서 다시금 자신을 돌아다 보니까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여전히 함께 하시면서 지금 이 순간에도 오늘 우리를 통해서 무엇인가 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열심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누려지는 기쁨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또한 미래를 향한 우리의 마음 다짐이기도 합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그렇습니까? 오늘 우리 현실적인 삶을 통해서 이런 기쁨과 이런 즐거움들이 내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나 아닌 그 누군가에게 함께 나누어지면서 하늘의 기쁨을 그렇게 같이 누려가고 계십니까? 시작하면서 드렸던 그 질문, 답을 찾으셨습니까? 성수가 담긴 그릇, 그 성수에 파리가 빠지면 성수가 더러워집니까? 아니면 파리가 깨끗해집니까? 여러분들의 정답은요? 여러 가지 대답이 가능하겠지만 한마디로 영향력과 능력의 차이가 아닐까 합니다. 자, 여러분, 성수 그 자체가 정말 성스러운 겁니까? 그저 일상적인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흔히 쓰는 그런 물 아닌가요? 그런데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고 거기에 둠으로 그리고 내 손을 씻음으로 하나님 앞에서는 내 모습을 다지는 마음의 상태라고 한다면 그 성수가 가지고 있는 능력은 충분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아니하고 세상물이나 그물이나 그렇다고 한다면 파리가 빠졌거나 안 빠졌거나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거기다가 한 가지 더 답을 드린다고 한다면 거기에 빠진 파리가 사실은 누구일까요? 그 성수에다가 손을 담그고 지금 내 손을 씻고 있는 내가 아닐까요? 혹시? 성수가 능력이 있으면 파리가 깨끗해질 것이고 성수에 능력이 없다면 파리 한 마리에도 성수가 오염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그 파리는요? 결국 오늘 우리의 믿음의 문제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과 분리될 수 없는 것인 것을 우리에게 얘기를 해줍니다. 세상과 죄와 죽음과 떨어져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한가운데서 이루어지고 있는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오늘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셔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그 현장, 하는 현장이라고 한다면 바로 줄로 재어주신 아름다운 구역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 자리가 바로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가는 구체적인 삶의 현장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현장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끌어 인도하실 것입니다. 아름답게 순종하면서 하늘의 기쁨을 누려가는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